안녕하세요. 달코미추 달코미입니다. 이번 주 아울렛에 신상이 들어왔다고 해서 제가 발빠르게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이 의자 너무 귀엽지 않나요? 동글동글 폭신폭신해 보이고요. 이렇게 4개가 세트로 들어오는 일은 별로 없는데 사고 싶더라고요. 먼저 신발 섹션에 뭐가 있나 한번 가봤는데요. 요거는 컬러가 예쁘더라고요. 근데 스테디셀러긴 하지만 가격이 더 낮았으면 샀을 텐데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브루넬로 쿠치넬리의 털신인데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송보송한 털. 그리고 이런 투박하지만 좀 세련된 듯한 이런 샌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이 로저비비에도 비슷한 컨셉이지만 로저비비에 특유의 그 밝고 여성스러운 감성이 묻어나 있는 그런 샌들인데요. 가격도 좋았고요. 색깔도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이거는 마놀로 블라닉의 샌들인데요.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가격 보세요. 337이래요. 이거 진짜 거저 아닌가요? 왠지 뉴진스의 감성이 <laughs> 생각나는 셀린느의 운동화입니다. 이 스니커즈 아껴서 신어야 될 것 같아요. 때가 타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이거는 딱 봐도 알 수 있는 마놀로 블라닉의 부츠. 정말 예쁘죠? 옷은 뭐 볼 거 있나 해서 가봤는데 톰포드 가죽 재킷 이거 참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세일을 많이 하고 있는 발렌티노의 트위드 재킷 디테일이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이 단추도 테이프로 이렇게 싸져 있는 걸 보니 완전 새 거인 것 같은데요. 세일도 엄청 많이 하죠. 알렉산더 맥퀸의 재킷은 허리 라인이 정말 예뻤습니다. 그리고 이 빅토리아 베컴의 청남방은요, 좀 도톰하더라고요, 소재가. 그래서 청자켓 대신으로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보테가 베네타의 데님, 이것도 귀엽더라고요. 웨딩이나 파티 때 입으면은 좋을 것 같은 옷인데 이거는 모니크 룰리에. 빈티지한 마감 처리가 인상적인 끌로에 니트 원피스도 가격도 괜찮았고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트 모양이 연상되는 이 니트의 짜임에 따라서 또 이렇게 디자인이 재미있게 되어 있네요. 플란시의 코트도 시크하면서 멋있었어요. 여기 노란색의 컬러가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야말로 <laughs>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돌체앤가바나의 재킷. 이거 연예인들이 입으면은 더 예쁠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옷이 너무 예뻤는데요. 와, 이 재킷과 연결되는 스커트, 샤 스커트의 느낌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이제 계속 신상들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제가 틈나는 대로 가서 이것저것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또 봐요. Bye!
That is so gorgeous.